임사체험자는 죽은 후 공중에서 자기 몸을 지켜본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죽은 후 공중에서 자기 몸 지켜보기라는 주제에 대하여 첫 번째, 몸을 벗은 후 그 현장을 지켜본다. 두 번째, 죽음 순간은 용서를 빌 가장 좋은 기회이다. 세 번째, 육체에서 분리된 후의 체험에 대하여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몸을 벗은 후 그 현장을 지켜본다. 의학적으로 죽음 판정을 받았다 되살아난 임사체험자들이 있어요. 이들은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죽음의 순간 자신의 영이 육체에서 벗어나 공중에 떠다니는 것을 체험한다고 합니다. 침대나 사고 현장 2, 3피트 위에 떠서 침대에 누워있는 자신의 모습을 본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그들은 어떤 모습을 보고 느낄까요? 누가 방에 들어왔는지 아주 세밀하게 묘사하고 의사들이 소생을 위해 노력하는 모습도 이야기해요. 또 들어온 사람들이 어떤 색깔의 옷을 입고 있었는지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말합니다. 그때 그들은 매우 평화롭고 안정된 마음을 느꼈기 때문에 애쓰는 소생팀에게 제발 그만두시죠. 이대로가 더 좋습니다. 라고 말해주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처럼 말하고 싶어도 자신의 목소리가 이미 사람들에게 들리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다고 해요. 영혼이 육체를 떠나자마자 죽음을 맞은 장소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지각할 수 있다고 합니다. 병실이나 사고 현장 혹은 몸을 빠져나온 것이 어디든 관계가 없었다고 해요. 혈압이나 맥박이 뛰지 않고 호흡이 멈추고 뇌파가 측정되지 않는 동안에도 말입니다. 이때 그들은 이승에서의 의식이 아니라 새로운 인식으로 받아들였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때 그들은 사고를 당한 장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한 것을 모두 알고 있어요. 고속도로에 충돌한 차에서 어떤 기구를 이용해 구해내었는지 깨어난 다음에 상세하게 말합니다. 심지어 충돌한 차의 번호판이나 뺑소니 친 운전사의 얼굴까지도 정확하게 기억할 수 있어요.
과학적으로 뇌파가 꺼진 사람이 자동차의 번호판을 읽는다는 것은 설명이 불가능합니다. 이와 같은 일들이 상식적으로 이해되시는지요? 이해하기 어려운 면이 많아요. 하지만 이해하기 어렵다는 이유만으로 무조건 부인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세상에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수없이 많이 있다는 사실을 겸허하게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수술하는 동안 육체를 이탈하여 수술 중인 의료진과 간호사를 지켜보는 체험을 한다고 합니다. 의료진과 간호사들은 이 사실을 인식해야만 합니다. 의식불명 상태라고 하여 그들 앞에서 아무 말이나 하는 것은 좋지 못한 일이 될 수 있어요. 의료진의 무심코 하는 말이 환자에게 엄청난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죽음의 순간은 용서를 빌 가장 좋은 기회입니다. 깊은 혼수 상태에 빠져 죽어가는 부모님 모습을 대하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대부분 안타까움과 회한으로 눈물을 흘리면서 자신을 돌아보게 될 것입니다. 자신이 잘한 일은 거의 생각나지 않고 속 썩이고 아프게 한 일들만 생각날 것입니다. 그동안의 잘못에 대하여 용서를 빌고 싶지만 말씀드릴 기회가 없음이 더욱 안타깝게 느껴질 것입니다. 그런데 참으로 다행스러운 일이 있습니다. 혼수 상태에 빠져있다 하더라도 당신이 하는 말을 그분들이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죄송합니다. 사랑합니다. 혹은 당신이 하고 싶은 어떤 말을 하더라도 결코 늦은 게 아닐 수 있어요. 심지어 죽은 후에 그런 말을 하더라도 결코 늦은 게 아닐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죽은 후에도 청력은 상당 기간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혼수 상태에 있다 하더라도 혹은 죽었다 하더라도 그분들이 당신의 말을 들을 수 있어요. 다만 표현을 할 수 없을 뿐입니다. 이 기회를 잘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10년이나 20년 동안 당신이 짊어지고 있던 풀지 못한 덩어리를 풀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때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그동안 찾아뵙지 못하고 불효하여 죄송합니다. 부모님을 마지막 보내면서 그동안 가슴에 담아두고 하지 못했던 말을 하면서 진정으로 용서를 빈다면 가시는 부모님의 발걸음이 얼마나 가벼워질까요? 이승의 집착을 끊고 홀가분하게 떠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식들도 그동안 자신을 억누르고 있던 부모님에 대한 죄의식에서 벗어나 홀가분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육체에서 분리된 후의 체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혼이 몸을 벗는 과정에 단골로 등장하는 모습이 있어요. 벽을 통과해 한 줄기 광원을 향해 날아가거나 눈부시게 밝은 빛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곳에 가기 위해서 터널이나 관문을 빠져나가는 듯한 느낌을 받아요. 터널이나 관문을 빠져나가는 것 같다는 것은 영혼이 정말로 터널이나 관문을 통과했다는 것은 아닙니다. 영이 몸을 벗어나는 과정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막 떠나온 생애 동안 일어났던 일들을 리뷰합니다. 이 리뷰에서 직전 생애에서 가장 중요하고 많은 영향을 미쳤던 사건들이 선명한 영상으로 펼쳐집니다. 텔레비전 스크린을 보고 있는 것 같다고 합니다. 당사자는 그 사건 안으로 들어간 것처럼 그때의 상황을 다시 체험하게 된다고 해요. 그때 그 사건의 의미를 확실하게 깨닫고 그것을 통해 절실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그 사람이 행한 일, 생각한 일이 모두 보입니다. 따라서 보기 싫은 일을 했거나 나쁜 생각을 해온 사람에게는 그것이 지옥이라고 해도 좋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을 단죄하는 신은 없습니다. 다만 자신이 자신의 삶을 성찰하는 것입니다. 신이 인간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스스로 자신을 판단하는 체험을 합니다. 육체에서 분리되는 순간은 누구라도 기분 좋은 경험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뒤가 문제입니다. 생전에 높은 정신생활을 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선한 사람과 악한 사람의 차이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노자 도덕경에 천망회회, 소위 불실이라는 말이 있어요. 하늘의 그물은 넓고 넓어서 허술한 것 같지만 결코 놓치지 않는다는 말이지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종교와 임사체험에서 말하는 사후세계의 차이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